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모든 장벽을 허물고 모든 인간을 동등한 존재로 선언했습니다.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민족적, 신분적, 성적 차이로 인해 차별받고 고통스러워하는 모습 속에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들고 오셔서 그 모든 것을 차별이 없게 회복하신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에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임이라고 선포하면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서는 남녀의 차별 없이 예배의 자리를 섬기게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문화적인 부분에 여성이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것은 여자의 정결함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머리를 풀어헤치고 다니는 것은 창녀들 또는 이방신을 섬기는 여사제들이었습니다. 여성이 남자를 유혹할 때 혹은 여사제가 신을 유혹할 때 나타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성도들에게는 머리에 수건을 두르지 않고 교회 안에서 행동하는 것들이 별로 문제시 되지 않았지만 아직 믿음이 크지 않은 성도들에게는 이 문제가 크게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바울은 우상의 제물로 바쳐진 고기를 먹는 문제와 마찬가지로 그것이 여러 성도들에게 상처가 되거나 실족의 문제가 되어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에 문제가 된다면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머리에 수건을 쓰는 것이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영혼을 살릴 수만 있다면 그 불편함을 마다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중국의 복음을 전했던 허드슨 테일러라는 선교사님은 자신을 이상하게 보는 중국인들에게 마음을 열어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노력한 여러 가지 모습들이 나옵니다. 자신이 입었던 양복이나 자신의 머리색이나 그리고 자신의 그동안 살아왔던 생활들을 버리고 중국 전통 의상을 입고 머리도 까만색으로 염색하여 변발까지 하고 바닥에 이불을 깔고 자며 중국어를 열심히 배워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떻게든 예수님의 복음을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받을 수 있을지 선교사님 스스로가 그동안 살아왔던 삶의 모습들을 버리고 희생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대학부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예수님을 위해 그리고 예수님을 전해야 하는 이들에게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비춰지고 있을까요? 여러분, 진정한 거룩의 마음은 사랑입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 하나하나가 모든 이들에게 사랑으로 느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모습들로 인하여 사랑이신 하나님에 대해, 예수님에 대해 궁금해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진정한 사랑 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